구월이 접어드니까 이제 태풍도 두세 번 지나갔고 아침 저녁으로 제법 쌀쌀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동행하기 좋은 날씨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철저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말씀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전체는 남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어, 이스라엘이 구하는, 즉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오히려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다. 물론 여기서 남은 자들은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제가 중요한 말씀을 하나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하나님, 우리 기독교에서 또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죠. 우리가 말씀을 많이 듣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말씀을 적게 듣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많이 들을수록 좋겠죠. 그럴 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지 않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자, 말씀을 많이 듣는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즉 칠 절에 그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즉 칠 절은 분명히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분명히 말씀, 강조하는 말씀인 것은 분명합니다. 동시에 이 말씀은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가져온 두 가지 상반된 결과에 대한 설명입니다. 즉 선포된 복음을 똑같이 들어도 어떤 이들은 듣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구원을, 구원에 이르게 된 반면에 또 어떤 이들은 오히려 말씀을 듣고 불순종하게 됨으로써 원하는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 상반된 결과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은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씀에는 운동력이 있습니다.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거기에 열린 마음으로 귀를 기울인 사람에게는 더욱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감으로써 마침내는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순절 성령 강림 당시에 그때 복음을 듣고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탄식하며 회개한 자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반면에 말씀은 도리어 우리의 마음을 완악해, 완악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말씀 자체가 마음을 완악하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이 완악해지는 것은 말씀 때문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는 자에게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씀을 들어도 그것을 열린 마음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말씀을 들으면 더 들을수록 더욱 마음이 굳어져서 오히려 더 완악해지는 것입니다. 출애굽 당시 바로가 바로 이 부분에 해당됩니다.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거듭 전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덟 번, 아홉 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열 번째까지 들어도 그것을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마음이 강팍해져 가서 결국은 그로 마마, 그로 말미암아 그가 멸망했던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과 초대교회 당시의 유대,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대신에 예수님을 핍박하고 마침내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스데반의 설교를 들으면서도 회개하기는커녕 이를 갈며 큰 소리를 지르고 길을 막고 일심으로 달려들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은 말씀을 들음으로써 오히려 자신들의 악한 모습을 더욱 드러내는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 진리요 생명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언제나 누구에게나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말씀은 그것을 대하는 그 사람의 마음의 자세에 따라 유익한 것이 될 수도 있고 도리어 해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그 자세가, 그 마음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또 말씀은 그것을 듣는 자들에게 분명한 열매를 맺게 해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는 그전, 결코 그전과 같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즉 마음이 부드러워지거나 아니면은 반대로 굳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듣게 될 때마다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지 우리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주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집중하지 않고 도리어 이렇게 흩어지는 마음이 있고 자꾸 그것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오히려 신앙이 말씀을 들을수록 더 퇴보합니다.
말씀을 많이 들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그 말씀의 홍수 속에 더욱 마음이 완악해져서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 채 멸망의 길을 재촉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광화문이나 아니면은 대면 예배, 비대면 예배, 여러 가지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사상들이 지금 대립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같은 말씀을 듣고 있는데도, 같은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도 완전히 상반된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말씀에 대한 내가 어떤 마음으로 듣는지에 대해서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우리가 구역별 복음의 나눔이든 성경 필사든 주일 설교든 가정예배든 여러분 들려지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는 항상 주의를 하시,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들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과 생명의 말씀임을 우리는 깊이 깨닫고 실제로 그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그 말씀을 받아야만 우리의 삶의 척도요 기준으로 삼게 되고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의 마음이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더 부드러워진 마음으로 마음이 되고 좋은, 그래서 좋은 밭이 되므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 맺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뿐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갈 동안 우리는 말씀, 어떤 말씀을 대하든지 항상 살아계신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귀한 믿음의 삶 살아가는 우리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우리가 많은 말씀을 듣습니다. 정말 말씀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더 구원에 이르고 날마다 그 믿음의 삶에서 이 신앙의 열매가 맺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도리어 더 완악해져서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믿는 자들을 대적함으로 인하여 오히려 불신자들로부터 책망받는, 그래서 주님의 복음이 방해를 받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열린 마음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말씀을 대함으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이 뿌리가 내려서 좋은 밭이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말씀의 능력의 열매를 맺는 귀한 우리의 믿음의 삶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